여러분들은 제주도민 꼭 하는 필수 코스 뭐가 있으가? 이 마트강 장 보는 거 아니마시? 근데 어느 마트 갈지 몰라 근데 급해 하실 때 많을 거보다. 제주도엔 이 하나로마트가 잘도 많아예. 40여 군데나 계신디 오늘은 이 하나로마트 중에서도 가장 매장이 큰 세 곳 어디신지 소개해 주쿠다예. 잘 알아뒀당 한번 가봅서예. 제 픽 3위 서귀포시 성산일출봉 농협. 네, 서귀포시 성산읍에 위치해 있고요. 동쪽에 위치한 가장 큰 대형마트 하나로마트입니다.
아침 8시부터 밤 10시까지 운영을 합니다. 매달 뒷자리 1일과 6일에 열리는 성산오일시장. 자동차로 5분 거리에 있어요. 제주공항과의 거리는 자동차로 50분, 조금 머네요. 자, 모자, 신발 같은 잡화부터 야채, 과일, 해산물, 육류, 제주 특산물 코너까지 없는 게 없습니다.
제 픽 2 제주시 하귀하나로마트. 네, 제주도 제주시에 위치해 있고요. 제주도 서쪽에서 가장 큰 대형마트면서 거꾸로 말해도 이효리 언니가 장을 보는 곳입니다.
아침 8시부터 밤 11시까지 운영을 합니다. 매달 뒷자리 2일, 7일에 열리는 제주도에서 제일 큰 제주시 민속 오일시장, 자동차로 15분 거리에 있고요. 제주공항과의 거리 자동차로 20분, 비교적 가깝네요. 3위보다 조금 더 상품이 다양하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제 픽 1위 제주시 농협 하나로마트. 네, 제주시 1도 2동에 위치해 있고요. 제주 시내에 있는 대형마트입니다.
아침 8시 30분부터 밤 11시까지 운영을 하고요. 제주도에서 가장 오래된 전통시장, 동문재래시장, 동문수산시장, 자동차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제주공항과의 거리 자동차 20분. 자, 비교적 가깝지만 여기 엄청 막히는 구간이거든요. 그래서 미리미리 챙겨서 나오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제주도 하나로마트 매장 중에 상품이 가장 다양하고 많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제주도엔 이 하나로마트만 이신 건 아니에 롯데마트도 있고 이마트도 있고 다양한 마트 잘도 많아예. 경에도 이 제주도 사람들은 옛날부터 이 하나로마트만 이용하더라고요. 농민들, 해녀들 손길이 담겼댄 허영 이 하나로마트만 이용하는데 괜한 여러분들도 제주도 한번 어렵게 시간 내 놀러 와시니 좀 제주스러운 묻어나는 하나로마트와 장바구니 즐겨보는 것도 좋을 것 합시다예. 참고로 저는 하귀 하나로마트 잘 와예. 혹시 보게 되면 아는 척 해줍서예.
육지 사람들은 모를 거라예. 제주의 모든 것 20년 제주도 토박이로 산 나가 알려주쿠다예.